자, 여러분 클래퍼! 자, 클래퍼 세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런 앤 락앤롤 클래퍼 데이입니다.
네?
자, 먼저 어, 저의 솔로 부분이 있습니다. 맨 앞에 부분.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피로를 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닌데? 자,
재밌게 해요.
너가 해 그럼! 자, 먼저 아침 뭐냐? 내 사랑 아니야, 내 사랑은 나에게 하잖아요.
아침에 나의
그럼 엇박으로 어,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이 지압을 해줄 겁니다. 내 사랑은 나에게 아침마다 속삭여 어쩌면 넌 이렇게 아름다울까. 어제도 놀랐는데 오늘은 더 놀라워 베이비. 다시 올라가. 어쩌면 넌 이렇게 아름다울까 내 사랑. 이렇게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피로한 음, 피곤한 부분들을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Run and Rock and Roll 부분이 있어요. Run and Rock, Rock and Roll. 이 노래 전체에서 이 부분들은 무조건 나오면 각자의 이제 파트가 나눠집니다.
아
자, 어떻게 나눠지느냐? 자, 이쪽 코존, 이쪽 사존, 이쪽 마존.
코존
아, 좋아. 어, 오늘 마존 좋은데? 이쪽 마존.
좋은데?
대부분 한 요 정도 하면 다 같이 쳐주면 돼, 그지? 마존. 아, 아이 좋아. 자, 그리고 가운데에서 오른쪽 두 줄 사존, 왼쪽 두 줄 마, 코존, 코존, 사존, 마존, 사존, 코존, 마존, 사코마.
코존!
자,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먼저 코존부터. 코존은 업, 아, 다 치시면 돼요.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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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누가 엇박으로 쳐? 누가 엇박이야? 엇박 아니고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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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아, 코존한테 뭐라고 하지 마요.
이놈의 자식. 자, 이렇게 계속 치시면 돼요. 자, 사존.
우리가 어려워요.
사존은 아니야, 어렵지 않아.
저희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엇박.
엇박. 엇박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맘대로.
싱 아니고 sing.
Syncopation. Sing.
어, syncopation. 자, 보세요.
Syncopation.
하나, 둘, 셋, 넷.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짜, 짜, 짜. 어?
아, 잘해, 잘해.
어, 있나 본데?
코존이
그 다음에 런 앤 락, 락 앤 롤, 런 앤 락 앤 롤, 짜짜짜, 런 앤 락, 락 앤 롤, 런 앤 락 앤 롤, 짜짜짜. 아시겠죠? 자, 마존. 마존은 한국적으로 치면 돼요. 정박이야, 정박. 그래서 고개하고 같이 약간 아유 내 아들 내 딸 하는 것처럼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아이고, run and rock and roll. 빠빠빠. 아, 여기 여기가 중요해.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빠빠빠. 한 번 더 치면 안 돼. 한 번 더 치면 안 돼. 잘 보세요. Run and rock. 보라고 보라고 따라하지 말고 보라고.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Rock까지만 쳐야 돼. 아시겠죠? 해볼게요. 시작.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락. 틀렸잖아! 잘했어요. 그 두 번째 때 맞으면 돼. 그 다음에 시작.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아, 나 틀렸잖아! 나 틀렸잖아!
정말!
바보야!
바보!
이게 박자가 어려워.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보여줄게요. 마지막은 우리 다 같이 맞춥시다. 하나, 둘, 셋, 넷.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좋아! 자, 우리 셋이서 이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예.
그 전에 코존, 사존, 마존 한, 한마디씩만 해볼게요.
네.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Good!
Good.
자, 사존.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Good! 자, 마존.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Good! 우리 다 같이 한번 예행 연습 한번 해볼까요? One, two, three, four. 아니, 내가 틀렸잖아! 자, 다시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Run and rock. 아, 이 다음이 안 되네. 우리 바로 들어야 돼. Run and rock and roll. 빠, 빠, 빠. Run and 바로 들어야 돼. 우리는 엇박보다 더 힘들어. 한국 박자가 이렇게. 아시겠죠? 자, 우리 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번만 더.
좋습니다.
네.
쭉 가나 아니면 한마디 이어서.
아, 그건 제가 쟤랑 알아서 할 테니까 상관하지 마세요. 자, 제, 하, 예. 자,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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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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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nd rock, rock and roll, run and rock and roll. 빠, 빠, 빠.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악이 나오면 저희는 이 노래는 드라마를 무조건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차요.
아니요. 어딜 쳐요? 피곤한 부분을 쳐요.
자, 어, 뭐, 어? 난 때리다 보니까 머리를 때리다 보니까 어? 어 골반이 좀 아프네. 골반을 때리세요. 골반을 때리는데 발바닥이 좀 싫어. 발바닥을 때리세요. 이렇게 상대방 옆으로만 들지 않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근데 런앤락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아, 나는 각자의 존에서 각자 역할을 한다. 비장하게. 아시겠죠? 이해되셨으면 다 같이! 오케이! 음악 주세요! 오, come on, come on, come on! Hey! 내 사랑은 나에게 하나이다. 하지만 속삭여. 아이고 시원해. 어쩌면 넌 이렇게 아름다울까. 어제도 놀랐는데 오늘은 더 놀라워. Oh baby, 어쩌면 넌 이렇게 아름다울까. 내 사랑. 인생 이렇게 달콤하기 없잖아. 사랑이 이렇게 달콤하기 없잖아. 어, 인생이 널 배신하기 전에, 사랑이 널 배신하기 전에 멀리 멀리 달아나 뛰어 흔들어 불러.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hey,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뭐야?
뭐라고?
아이 진짜 지금 아유.
날 사랑은 나에게 밤이 되면 속삭여. 어쩌면 이렇게 아 뜨거울까. 어제도 놀랐는데 오늘은 더 놀라워. 베이비, 어쩌면 넌 이렇게 아 뜨거울까. 내 사랑. Hey. 인생 이렇게 달콤할 리 없잖아. 사랑이 이렇게 달콤할 리 없잖아. 어, 인생이 널 배신하기 전에, 사랑이 널 배신하기 전에 멀리 멀리 달아나 뛰어 흔들어 불러. 준비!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인생이 너무해. 성공률 백 퍼센트.
사랑은 위험해. 실패율 백 퍼센트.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어.
아무것도 영원할 수 없어.
인생 한순간 달콤할 수 있다면.
사랑이 한순간 달콤할 수 있다면.
어, 잘생긴 사라지기 전에, 짧은 밤이 사라지기 전에 미친 듯이 뛰어, 미친 듯이 흔들어, 미친 듯이 굴러. 마지막 노래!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love and rock, rock and roll, love and rock and roll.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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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